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엄소장 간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바로 뒤편에 보이는 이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오늘 보실 이 주택 저랑 함께 땅 모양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도로 지분 빠지는 거 없이 백삼십팔 평에 어, 끝집이다 보니까 오히려 토지가 훨씬 더 넓게 또 쓸 수가 있는 그 장점을 가진 끝집입니다. 여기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나요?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일칠공팔사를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제가 써놨는데요. 여기는 주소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에 나와 있고요. 매매금액 삼억 사천이고요. 토지는 백삼십팔 평, 건물이 이십팔 평으로 단층 건물입니다. 용도지역 계획관리, 층수는 일 층, 사용승인일 이천이십 년도 건물로 거의 신축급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요거 일반 목구조로 방 세 개, 욕실 한 개고요. 난방 엘피지, 마을 지하수, 여기 전체가 단지를 이제 분양을 했었는데, 네, 마을 지하수, 오하수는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고요. 주차는 두 대, 방향은 남서향인데 아예 늦은 오후까지 햇빛이 완벽하게 쫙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주 가능일은 같이 협의할 수 있고요. 앞에는 저수지 view, 그리고 모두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나무 요 바람 소리 다 들리시나요? 요 자연경관이 그대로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요 주택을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석축을 딱 높게 쌓아서 완벽하게 흙을 척척척 쌓아서 올린 요 주택으로 거실에서 저 용연저수지가 바로 보입니다. 저수지에 이제 요 물결들이 이제 보이는데 용연저수지가 요즘에 핫해요. 왜냐하면 여기 다 산책로도 생기면서 뭐 수변길, 그리고 여기 목천의 호재가 외곽순환도로가 이제 생기는데요. 시내도 바로바로 가시면서 이 집이 끝집이다 보니까 어, 주차 공간을 요 도로에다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제 탑차들 운영하시는 젊은 분들이나 아니면 캠핑카 큰 거를 갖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여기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 집 나가자마자 바로 요쪽에 산이 이제 쫙 펼쳐집니다. 네, 그래서 요 집의 끝집인 만큼 오, 장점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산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요 끝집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OK부동산 전속 물건입니다. 네, 실제로 저희한테 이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토지 백삼십팔 평에 수도 설치는 이쪽을 해놨고요. 그리고 석축 기반공사 확실하게 네, 이 단으로 끝까지 했기 때문에 뭐 산세태 나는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한 바퀴를 뺑 둘러보겠습니다.
일반 목구조의 스페니쉬기와 그리고 깔끔하게 파벽돌을 이쁘게 붙인 주택이고요. 그리고 요쪽은 텃밭 공간이고, 어머님들 혹시 텃밭 공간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하면 저쪽에 사부작 사부작 해가지고 <laughs> 저쪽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들어가면 넓은 잔디마당이 나오는데요. 잔디마당 요 울타리 뺑 둘러서 주변으로도 충분히 텃밭 공간도 사용하면서 이렇게 장미도 막 심어 두셨고요. 여기에서 또 테이블과 의자를 갖다 놓고, 와, 저수지 view가 여기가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산으로 뺑 둘러싸여 있으면서 산view, 저수지 view 둘 다 나옵니다. 네, 그게 장점입니다. 단층 구조로 모든 이 방들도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두 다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받는다고 볼 수 있어요. 따라오시죠. 네, 이쪽도 이제 햇빛이 굉장히 잘 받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집도 OK부동산 저희가 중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웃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궁이가 여기가 있어요. 여기도 아궁이가 있지만 이거 자랑해야 합니다. 뭐냐면 이따가 들어갔었을 때 이 방이 뭐냐면요. 네, 바로 황토방입니다. 그래서 아토피가 있는 이제 자녀분들이 있다고 하면 여기에 이제 아궁이를 딱 대고, 어, 엘피지지만 겨울에는 요 아궁이가 아주 구들장, 구들장 아시죠? 네, 톡톡히 역할을 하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비 맞지 않고 밤에 나오셔서 요즘에 요런 거 다 배달도 됩니다. 네, 그래서 바로바로 이렇게 떼면 아내가 와, 진짜 뜨끈뜨끈 하더라고요. 네, 그런 장점이 있고요. 한 바퀴를 뺑 둘러볼게요. 어, 요쪽 뒷문으로 또 바로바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동선이 굉장히 쉽게 되어 있는 천안의 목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고 있고, 이젠 가장 궁금해 하시는 네, 안에를 들어가 볼게요. 어, 데크 깔끔하게 해놓으셨고요. 아마 이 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깔끔하게 네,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네, 들어오겠습니다. 신발장 이쪽으로 해놨고, 네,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오시죠. 들어오면 중문 닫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들어오게 되면 이쪽에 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붙박이장을 한쪽 면을 모두 다 이렇게 다 붙박이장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블라인드가 쳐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햇빛이 굉장히 잘 드는 거 보이시죠? 네. 요거 사이즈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네, 삼 미터예요. 삼 미터.
네, 이 점 칠 미터의 작은 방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햇빛 잘 들면서 어, 바로 이제 산의 이 능선까지도 보이니까 아주 자연에 이렇게 있는, 네, 그런 곳을 네, 느낄 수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거실과 부엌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거실 창호가 이제 크다 보니까 여기에서 딱 앉았을 때 와, 저수지가 눈높이로 직선거리로 그냥 쫙 보여요. 흑선산의 그 view까지 담을 수가 있거든요. 윤선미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이거 보여드릴까요? 실제로 왔었을 때 느낌이 촥, 촥, 촥. 네, 저수지가 보이면서 이 바로 앞에 흑선산입니다. 네. 그래서 하루 종일 햇빛 잘 받으면서 다육이 같은 것도 키우시면서 단층 구조니까 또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아도 되고요. 어, 층고랑 함께 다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사 미터예요. 사 미터. 그리고 지금 부엌과 팔 점 오 미터, 그리고 우물형 천장으로 이 점 사 미터입니다. 실제로 들어왔을 때 천장이 모두 다 지금 나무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나무 향기가 솔솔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엌 공간 살펴볼까요? 상부장, 하부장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고 요쪽에 또 다용도실과 뒷문으로 나갈 수가 있으니까 창고를 아주 톡톡하게 할 수 있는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일반 목구조로 사용승인일 이천이십 년도 네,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쪽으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중간에 있고요. 네, 짜자잔, 여기가 황토방입니다. 실제로 엄청 따끈따끈해요. 네, 여기가. 그래서 어, 아토피 있는 자녀분들이 있다고 하면 여기 공간 정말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컨디션이 워낙에 좋고 매매 금액은 삼억 사천입니다. 어, 주방에서 바로 뒷문으로 나갈 수가 있잖아요. 동선이 쉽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기에서 이제 불을 떼가지고 네, 여기서 생활을 해도 네, 아이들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가장 마지막에 이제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한쪽 벽면이 모두 다 붙박이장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블라인드가 하나가 쳐져 있는데도 햇빛이 굉장히 잘 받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삼 미터에 삼 점 육 미터입니다. 삼 미터에 삼 점 육 미터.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마지막 한번 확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 그냥 내릴까요? 네. 궁금한 사항은 채팅창에 열어주시면요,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땅 모양 어떻게 생겼지 하면 요거 보시면 됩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집은 오케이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네, 그날 그날 저희가 어디에서 임장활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다양한 부동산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저희 네이버 카페에서 같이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량동에 초등학교가 생기는 거 아시죠? <laughs> 네, 저희가 이렇게 정보들을 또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댓글도 달아주시면서 네, 이벤트도 참여해 주시면서요. 네, 같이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 마지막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일칠공팔사고요. 매매금액 삼억 사천이고요. 지금 저희가 이 집에 와 있죠? 네, 끝집이었고 바로 밑에 집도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으니까요. 좋은 이웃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일칠공팔사, 주소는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매매금액 삼억 사천, 토지는 백삼십팔 평, 건물은 이십팔 평, 단층주택이고요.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사용승인일 이천이십 년도 건물로 굉장히 신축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주구조 일반 목구조에 외벽은 다 파벽돌로 붙였고 위에 스페인식 기와로 깔끔하게 지붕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한 개, 난방은 엘피지, 마을은 마을 지하수, 직관로, 주차는 두 대 이상 할 수 있습니다. 저수지 view도 보이면서 네, 산의 이 view도 볼 수 있는 여기를 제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항상 이게 끝나면요, 머리가 <laughs> 바람 때문에 네, 머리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저 번호입니다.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가 제 번호인데요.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주시면요. 어, 저희한테 이제 문자 주시면 발빠르게 달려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네, 저희 그리고 굉장히 열심히 이천이십사 년 발품 팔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다희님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부동산은 오케이부터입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